어, 그 바울의 이 차 전도 여행이 마감이 되고 삼 차 전도 여행이 시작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지금 읽은 말씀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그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 이십이 절까지가 이 차 전도 여행입니다. 더 정확하게 말하면 십오 장 끝에부터, 십오 장 끝부터 십육 장, 십칠 장, 십팔 장 이십이 절까지가 이 차 전도 여행입니다. 십팔 장 이십삼 절부터는 삼 차 전도 여행입니다. 이 차 전도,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의 출발지는 수리아 안디옥. 수리아는 시리아입니다. 시리아. 지금의 시리아. 성경에서는 아람 이렇게 말하게 됐어요. 예. 수리아 안디옥, 안디옥 교회가 파송한 거죠. 예. 그러니까 수리아 안디옥이 출발점입니다. 그러니까 이 차 전도 여행의 반환점이 고린도입니다. 고린도. 그러니까 터키 지역을 거쳐서 유럽으로 건너가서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아덴, 고린도. 아, 이렇게 고린도가 이제 반환점이죠. 오늘 말씀은 바울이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 여행 가운데 가장 오래 머물렀던 곳이 에베소입니다. 에베소. 삼 년. 그 다음에 오래 머물렀던 것이 고린도입니다. 일 년 육 개월. 다른 데는 빌립보는 얼마나 머물렀는지 우리가 성경에 나와 있지 않으니까 그냥 짐작만 할 뿐입니다. 데살로니가도 마찬가지고 베레아도 마찬가지고 아덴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제 바울이 고린도에서 일 년 육 개월 머물다가 사람들과 작별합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사람들과 작별하는데, 고린도에서 고린도 교인들과 작별을 하는데 고린도에서 만난 사람이 있지요. 굉장히 중요한 만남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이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입니다. 아굴라가 남자고 브리스길라가 여자예요. 바울은 자비량 선교를 했어요. 아, 이거 보통 일이 아니죠.
물론 다른 교회가 이제 후원도 하기도 했습니다만은 바울의 직업이 뭐냐고 물어보면 텐트 메이커입니다. 텐트 메이커. 천막 만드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도 이 텐트 만드는 사람이에요. 직업이 같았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 바로 앞에 보면 같이, 같이 살았다. 그런 내용이 나와요. 이제 바울이 고린도를 떠납니다. 그런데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함께 떠났다. 오늘 말씀 나옵니다. 어디 나옵니까? 십팔 절에 나오지요? 십팔 절에 바울은 더 여러 날 머물다가 형제들과 작별하고 배 타고 수리아로 떠나갈새. 이 수리아는 수리아 안디옥 파송한 교회로 다시 돌아간다는 얘기인데 수리아로 떠나갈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도 함께 하더라. 함께 하더라. 예. 그러니까 바울이 지금 바울이 고린도를 떠나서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가는데 같이 동행했다는 거예요. 같이 동행했다. 예. 여러분, 그게 쉬운 일입니까? 지금처럼 뭐 비행기 타고 가는 것도 아니고 자동차 타고 가는 것도 아니고, 예? 바다를 항해하는 것도 마찬가지잖아요. 배가 지금처럼 안전했겠습니까? 예? 이천 년 전 얘기입니다. 이야기가. 예? 그럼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가 바울에 대한 태도가 어떤 것인지 우리가 짐작할 수 있잖아요. 그렇죠? 예? 브리스길라 아굴라 부부와 바울의 관계를 짐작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바울은 사람을 끄는 힘이 있었다는 걸 우리가 느낄 수 있죠. 사람을 끄는 힘이 있는 겁니다. 예. 이 대목에서 생각합니다. 여러분은 사람을 끄는 힘이 있습니까? 아니면 사람을 등지게 하는 그런 모습, 모습은 혹시 없습니까? 여러분 어떤 경우입니까? 사람을 잡아당기는 힘이 있습니까? 끄는 힘이 있습니까? 혹시 사람을 이렇게 밀어내지 않습니까? 다른 사람이 나를 가까이 합니까? 멀리 합니까? 우리 오늘 말씀에서 그 대목을 생각해야 돼요. 예. 아니, 직업이 같다고 같이 갑니까? 그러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완전히 바울에게 빠진 거예요. 로마서 십육 장에 보면은 목숨까지 내놓았다고 그랬어요. 그러니까 바울은 행복한 사람이에요. 목숨까지 내놓은 동역자를 만난 거예요.
구포교회 한 목사 위해서 목숨까지 내놓은 사람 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브리스길라 아굴라는요, 완전히 바울에게 빠졌어요. 목숨까지 내놓았다. 예? 그 심리학자 이민규 박사가 쓴 책 가운데 끌리는 사람은 일 퍼센트가 다르다, 그런 책이 있습니다. 끌리는 사람은 일 퍼센트가 다르다. 예? 그러니까 요 얘기도 무슨 얘기입니까? 사람을 나누면 크게 두 부류, 사람을 잡아당기는 사람이 있고 사람을 밀어내는 사람이 있다는 건데, 사람을 이렇게 끄는 사람, 사람을 이렇게 잡아당기는 사람은 일 퍼센트가 다르다는 말은 사람을 잡아당기는 사람과 등을 밀어내는 사람과의 차이는 큰 차이가 아니라 사소한 차이에서 비롯된다. 이게 이민규 박사의 주장인데, 예를 들면 물건을 판 다음에 전화를 한 통화 하는 거, 예? 그리고 미안하다는 말을 먼저 하는 거, 예? 그리고 한 발 앞서서 친절을 베푸는 거, 이게 뭐 대단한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사소한 차이가 밀어내는 사람이냐 사람을 잡아당기는 사람이냐로 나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구체적으로 말하기를 전화하는 태도, 인사하는 태도, 감사하는 횟수, 감사하는 방법, 이런 것이 그런 걸 가른다는 거죠. 예. 자, 제가 그 이민규 박사의 주장을 생각하면서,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으면 이렇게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예수님을 잘 믿는데 인사성이 없다. 예수님을 잘 믿는데 감사를 잘 말하지 않는다. 예수님을 잘 믿는데 태도가 뻣뻣하다. 예수님을 잘 믿는데 사람이 차다. 예수님 잘못 믿는 것이요. 예? 아, 여러분, 예수님을 잘 믿으면, 예? 전화하는 태도, 사람을 대하는 태도, 사람과의 관계, 예? 다 달라질 수밖에 없으니까 이민규 박사가 쓴 책 끌리는 사람은 일 퍼센트가 다르다, 그 책 안 읽어봐도 그런 건 나타나지 않겠습니까? 따뜻해질 수밖에 없고 겸손해질 수밖에 없고 감사가 있을 수밖에 없고 애정이 있을 수밖에 없고 인사성이 있을 수밖에 없고, 예?
근데 이제 그 다음을 생각한 거예요. 그렇다면 아굴라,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가 바울에게 이런 모습이 있었기 때문에 같이 따라가겠다고 한 것이겠는가? 답은 뭐겠습니까? 아니, 바울에게 이렇게 일 퍼센트 뭔가 다른 게 있기 때문에, 사람이 따뜻했기 때문에, 뭐 겸손했기 때문에, 예? 뭐 인사성이 좋았기 때문에 그런 것 보고 내가 이 바울에게 목숨 걸겠다, 그렇게 생각했겠느냐라는 말입니다. 그건 아니지요. 그건 아니죠. 예. 그러니까 바울은 점점점 예수 믿으면서 정말 온유한 사람, 점점점 좋아지는 쪽으로 바뀐 사람인 건 분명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고린도에 있다가 이제 또 바울을 따라 나서게 된 것은 이유가 뭘 것이, 무엇일 건가를 생각할 때 다른 데 이유가 있었음을 짐작할 수 있어요. 그건 뭐냐 하면 바울이 성령을 체험한 사람이기 때문에, 바울의 비전이 너무나 사람의 마음을 설레게 했기 때문입니다. 복음의 능력을 안 사람이기 때문에, 사람을 살리고 구원하는 일에 일평생을 건 사람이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바울을 보면 마음이 설레이는 거예요. 예? 그것 때문에 바울을 따라간 거지, 뭐 바울이 뭐 좀 겸손했기 때문에, 바울이 뭐 인사성이 좋았기 때문에, 바울이 뭐 조금 따뜻해, 예? 그건 지나친 상상 아니겠습니까? 예. 바울은 틀림없이 일 년 육 개월 동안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와 교제하면서 간증도 했을 거예요. 자기 인생의 목적을 얘기했을 거예요. 비전을 얘기했을 거예요. 예. 그러니까 마음이 뜨거워지는 거예요. 예. 바울을 생각할 때 마음이 뜨거워지는 겁니다. 야, 내가 예수 그리스도께 인생을 건 사람이지만 이 바울에게도 인생을 내가 걸만하다. 예. 그런 생각을 했음직합니다. 예. 아, 제가 요즘 들어 이런 생각을 자주 합니다. 아, 예수님의 제자들이 제자 훈련을 했는데도 안 변하지 않았어요. 성경 공부했는데 변하지 않았어요. 그렇죠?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경 공부하고 제자 훈련했는데 변하지 않았습니다. 십자가 앞에서 다 도망갔어요. 옛날로 다 돌아갔어요. 제자들의 변화는 결정적으로 뭡니까? 성령 체험입니다. 성령 체험하지 않으면 사람은 안 변하는. 그래서 이번 청년들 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고 주제 그거 좋습니다. 뭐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고 성령을 체험하는 수련회가 되도록 기도하세요. 예.
성령 체험하지 않으면요, 약간 변합니다. 약간 변해. 안 달라져요. 안 달라져. 예. 성령 체험하는 채널이 뭐겠습니까? 그게 기도라고 저는 믿는 거예요. 기도에 부흥이 일어나야 돼요, 여러분. 예. 토요일 이 정도 나오고 다행입니다. 이 정도 나온 거 다행이에요. 월요일 날 이 정도 안 나오잖아요. 화요일 날 이 정도 안 나오잖아요. 예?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나오는 게 기적이잖아요. 얼마나 잠이 많습니까? 예. 그래서 사도행전에 다섯 번의 성령 체험 사건이 나오는데 거의 다가 기도하다가 말씀 듣다가, 예. 그래서 제가 예배의 복을 기원합니다. 기도의 복을 기원합니다 하는 이유가, 예. 기도하면 우리가 성령을 체험할 수 있어요. 아, 기도에 관심이 없으면 이게 심각한 문제입니다. 심각한 문제. 예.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뜨겁게 기도가 성령 체험했잖아요. 예. 완전히 달라지지 않았습니까? 예. 그래서 여러분 이 토요일 기도에 불을 붙일 수 있도록 좀 가족들 권면하고 순장님들 또 안 나오신 분들이 있는데 순원들 좀 권면하고 항존직들이 좀 앞장서고, 예? 뭔가 좀 기대하는 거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는 바울을 보면서 뭔가, 예? 내가 이 사람의 동역자가 되는 거에 인생을 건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고린도에서 떠나서 겐그레아에 갔는데 겐그레아에서 바울이 일찍 서원한 것이 있어서 머리를 깎았대요. 구체적인 게 뭔지 모르지만 중요한 건 바울이 하나님께 서원했다는 게 중요하잖아요. 아니, 자기 자신을 다 드린 사람이 바울인데 뭘 또 서원한 게 있었겠습니까? 이건 제 헌신 아니겠습니까? 예. 바울은 정말로 대단한 하나님의 사람이에요. 뭔가 우리와 다르잖아요. 예? 자기의 삶 전체를 하나님께 몽땅 드렸는데 도대체 또 뭐가 소원한 것 있었길래 겐그레아에서 머리를 깎았다. 머리를 깎았다. 예? 지금까지 일 차 전도여행 마치고 이 차 전도여행 마치고 너무너무 감사해서 다시 서원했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어쨌든 서원할 게 없어, 없을 사람인데, 예? 다시 헌신 각오하는 거죠. 예. 우리에겐 그런 모습이 있나? 예.
그래서 오늘 새벽 기도에 나오신 모든 분들 한 사람도 빠짐없이, 아, 여러분 정말 다 잘 살기 원하잖아요. 행복한 삶을 살기 원하잖아요. 예. 주께 헌신하는 게 정말 잘 사는 겁니다. 목사기 때문에 하는 말이 아니에요. 정말. 예. 하나님께 헌신하고 내 삶을 주께 드리는 게 인생 잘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고린도에서 겐그레아로 갔다가 배를 타고 에베소를 거쳐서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에베소에 가서 사람들과 이렇게 이제 만났다 헤어지는데 에베소 사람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오늘 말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뭐라고 됐냐면 이십 절. 에베소의 교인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십 절. 여러 사람이 더 오래 있기를 청하되 허락하지 아니하고, 이십일 절 같이 읽습니다. 작별하여 이르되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배를 타고 에베소를. 자, 에베소 교인들이 붙잡습니다. 이거는 바울을 환영했다는 말이잖아요. 바울을 좋아했다는 말이잖아요. 예? 그러면 여러분 인간적으로 붙들면 바울을 환영하는 거니까, 바울을 좋아하니까 더 있고 싶은 것이 인간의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떠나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돌아온다. 하나님의 뜻이면 돌아온다. 이 말은 뭡니까? 지금 내가 떠나는 게 하나님의 뜻이야. 내가 에베소, 여러분이 붙들지만, 여러분이 나를 환영하지만, 여러분이 나를 좋아하지만 내가 에베소를 떠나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그 얘기잖아요. 그러니까 바울은요, 하나님의 뜻에 철저했던 사람이에요. 예. 로마서에도 나오고 고린도에서도, 고린도전서에도 나오고 에베소에도 나오고, 예. 하나님의 뜻 안에서 너희에게로 돌아가기 원한다. 예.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너희 만나기를 원한다. 내가 사도가 된 건 하나님의 뜻으로 된 거다. 예. 이거 뭘 말합니까? 바울은요, 하나님의 뜻을 계속해서 바울이 말한 거는 인간의 한계를 인정한 것이고 동시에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한 것입니다. 세상 만사 내가 원하는 대로 되는 게 아니다. 그걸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가끔 이렇게 우리가 자신의 찬 건 좋은데, 자신의 차고 자신감이 있는 건 좋은데 그게 지나친 거 조심해야 돼요. 예를 들면 나는 백 세까지 산다. 나는 건강하기 때문에 백 세까지 산다. 나는 이 일을 반드시 이룰 수 있다. 여러분, 그거 위험한 말이에요. 예. 내가 이 일을 반드시 할 수 있습니다. 나는 백 세까지 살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얘기 하지 마셔야 돼요. 반드시 어떤 얘기를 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뜻이면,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도와주시면 나는 백 세까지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해야지요. 예. 내 인생의 주인이 내가 아닌데 어떻게 내가 백 세까지 산다고 말합니까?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다고 말합니까? 예. 그래서 큰 코 다친 사람이 나폴레옹이잖아요. 내 사전에 불가능이 없다. 그런 말 하면 안 돼요. 바울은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 할 수 있다. 차이가 하늘과 땅의 차이입니다. 예. 그래서 바울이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뜻을 얘기한 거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한 거예요. 자신의 한계를 인정한 거예요. 예. 겸손한 태도입니다. 동시에 하나님의 뜻이 가장 좋은 것임을 인정한 겁니다. 하나님의 뜻이 가장 좋은 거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잖아요. 예수 믿는 사람은 내가 주인 되면 안 돼요. 내가 주인 되면 주님을 영접하지 않은 것이든지, 그러면 하나님이 얼마나 속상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주인 되는 삶, 예수님이 주인 되는 삶, 그게 행복한 겁니다. 예. 제가 이번 휴가 때는 차를 몰고 갔는데 제 아내 탕 목사가 운전 면허증이 있지만 운전 면허증이 있지만 단 일 분도 운전하도록 자리를 내주지 않았어요. 예. 너무너무 서툴다는 걸 알기 때문에. 예. 여러분, 우리 인생길, 우리가 내가 내, 내 인생길을 운전할 수 있어요? 한 번도 가보지 못한 길. 예. 주님이 내 인생을 운전하도록 하고 나는 옆에 앉는 게 맞, 맞습니다. 예.
자, 그래서 이제 에베소에서 이제 떠나서 어, 돌아가는 이야기인데, 여러분 자 보세요. 이십이 절, 이십이 절 가이사랴에 도착했지요. 그리고 교회에 올라가 교회 안부를 물은 후에 안디옥으로 내려갔죠. 요게 이제 이 차 전도여행 마감입니다. 안디옥으로 내려갔다. 수리아 안디옥으로 돌아간 겁니다. 자, 삼, 이십삼 절 보십시오. 얼마 있다가, 얼마 있다라고 하는 말은 뭐냐면 휴식을 취한 후에, 휴식을 취한, 취한 후에 떠났다. 삼 차 전도여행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십삼 절이 삼 차 전도여행 이제 시작한 얘기인데 얼마 있다가 떠났다. 학자들은요, 얼마 있다가를 십 개월 정도 봅니다. 십 개월 정도. 예, 십 개월 정도 휴식을 취한 후에 삼 차 전도 여행을 떠났다. 여러분, 휴식을 중요하게 여기기를 바랍니다. 예. 여러분, 휴식을 귀하게 여기기를 바랍니다. 우리 지금 휴가 중인 우리 이 목사님, 정성근 집사님, 또 우리 성도님들 가운데 휴가를 보내는 분들이 있는데, 아, 휴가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아, 재충전이 되었기 때문에 삼 차 전도 여행을 시작한 거지요. 그리고 바로 이제 이렇게 이십사 절은 이제 에베소에 도착한 이야기, 삼 차 전도 여행하면서 에베소에 도착한 이야기가 이제 이십사 절 이하에 쭉 나옵니다. 오늘 거기까지는 말씀을 드리지 않고 오늘 이 정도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